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아주 좋은 열매를 하나 촬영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까맣게 익은 열매를 먹어보면 단맛이 강하며 열매가 애기 스님의 머리를 닮았다고 부르는 이 까마중입니다. 단맛이 나는 열매는 맛이 좋지만 약간의 독성이 있어 많이 먹으면 안되고 반드시 말려서 달여 먹어야 이 독성이 사라집니다. 많이도 달려 있습니다. 본초 강목에서는 중풍을 예방하고 기침과 가래를 멎게 하며 몸속 염증 제거와 각종 균을 죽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 사포닌, 알칼로이드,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비타민, 베타카로틴 등 좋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까마중은 항산화 작용이 강하여 암을 유발하는 몸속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악성종양인 암세포의 증식과 전이를 막아주며 억제작용이 강한 항암약초입니다. 암세포만 골라서 사멸시켜 간암, 폐암, 유방암, 자궁암, 백혈병 등의 암을 예방하는 약재로 많이 이용합니다. 자, 보이시죠? 혈관을 막고 좁게 만드는 혈전과 혈액 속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낮춰줍니다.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심장병과 뇌졸중인 중풍을 예방해주고요. 혈관질환을 예방하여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며 혈액을 정화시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좋은 열매입니다. 이 감기와 독감을 예방하여 기침과 가래를 멈추게 하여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여 기관지 건강에도 좋습니다. 폐렴과 천식을 치료해주며 폐가 딱딱하게 굳어가는 폐섬유화증과 폐기능이 강화되어 폐암을 예방하여 이 폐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 신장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 나쁜 피인 어혈을 제거하여 혈액이 맑고 깨끗해져 신장 기능이 회복됩니다. 이 소변줄기가 소방호스처럼 강력하게 나와 신장염, 방광염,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하여 소변장애를 해소하여 비뇨기계 질환을 개선해 줍니다.
이 눈의 점막을 보호하여 피로를 풀어주고 눈이 건조해지고 충혈되는 안구건조증을 예방하여 눈을 맑고 밝게 하여 나빠진 시력도 좋아집니다. 또한 남들보다 빨리 늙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작용이 강합니다. 얼굴 피부주름, 눈가주름, 눈밑주름을 제거하여 얼굴 피부를 탄력있고 건강하게 합니다. 이 기력이 쇠하여 체력이 떨어졌을 때 양기를 보충하여 원기를 회복시켜 줍니다. 이 발기부전과 조로증을 치료하여 노인들이 먹으면 내 맘대로 안되는 발기력을 힘차게 솟게 하여 발기력을 강화시키는 젊음의 묘약이자 회춘 열매입니다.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해먹으며 열매는 담금주로 담아먹고 식물 전체는 효소로 담아 먹습니다. 말린 열매는 약 15g을 달여 먹으며 말린 잎줄기는 약 30g과 물 1.5리터를 넣고 달여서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까마중에 대해 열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